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상결 7250점 206등 13연승을 하게 해준 덱과 세팅, 스킬 순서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스킬 순서입니다. AK로 역류를 붙이고 우웅으로 힐을 하면서 감쇄까지 걸고 힐을 한 다음에 프레이야로 빵 터뜨리는 거죠. 현재 점수 5810점, 수요일 새벽 2시인데요. 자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영광을 내립니다. 이 어둠을 끄집어내주지.
스킬이 다 끊긴 것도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중간에 그냥 스킬 끊긴 걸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빛으로 심판한다. 모두의 빛을
정리할 시간이 쓸어버려. 천상자비 능력이 이제 사라져라.
쓸만한 재료.
단결된 의지로.
내 실험이
자비는 걷어드리겠습니다. 승리를 위하여 이제 끝을 내볼까요?
강 천상의 뜻을 거스릅니다.
커져라 열광! 손가락으로도 이기겠는걸?
빛으로 심판한다. 자비는 걷어드리겠습니다. 이제 끝을 내볼까요? 승리를 위하여.
손가락으로도 이기겠는걸? 커져라 열광!
안 되는 때를
틀림이 없어.
별빛이 힘을! 이 정도는 가뿐한걸요?
간단하게 자막으로 마지막 이제 장비 세팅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팅까지 알려드렸습니다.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